안녕하세요. 쪽집게최보살입니다. 재주가 많은 개띠들은 이렇게 보면 예술계통에 있는 분들이 많고 또 손재주가 많고 또 의리도 좋고 또 성질도 지랄인 사람들도 많고 성질이 지랄이지만 성질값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조상에서 많이 도와주는 개띠가 있다. 그 개띠가 누구냐? 제가 볼 적에는 경술생 개띠다. 경술생 개띠는 51살입니다. 그래서 51살 경술생 개띠들이 조상에서 많이 도와주는데 이 우리가 전체적으로 다 좋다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러나 이 통틀어서 얘기를 하니까 참고를 하시고 이 개띠 여러분들이 변동, 변화가 들어오는 시기다. 답답한 거 지나가는 시기다. 그래서 우리가 경술생 개띠 조상에서 많이 도와주고 또 무술생에도 63살 개띠 조상에서 많이 도와줍니다. 그리고 또 70대로 가서 75살 병술생 개띠 악운 다 넘어갔다. 이 말 악운. 그래서 우리가 힘들었던 시기, 정체됐던 시기 다 넘어가고 이제는 새바람 맞자, 지나간 문서는 다 버리고 새 운 받자, 새 문서 받자, 이런 운이 들어있다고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인생이 대운이 들어온다. 51살 경술생, 그 다음에 무술생 여러분들, 그 다음에 75 병술생 여러분들, 그래서 51살, 그 다음에 63살, 75살 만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나쁜 운에서 길한 운으로 바뀌어가는 시기이기 때문에 좀 더 노력을 하시고 조금 더 발복하시고 조금 더 알아보시고 뭐든지 쪽집게 최보살이 좋다 좋다 하니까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말 잘하는 개띠 또 이렇게 소극적이에요. 개띠 여러분들이 컹컹컹 크게 한 발 뛰지만 안으로 들어가서는 내가 이게 맞나 집에 가서는 그렇게 하는 경향이 많다. 소극적인 개띠들이 많다. 그런데 이 개띠 여러분들은 장사를 하면 아주 잘하고요. 또 의리가 있기 때문에 친구들한테도 잘하고 고객 관리를 잘합니다. 그래서 또 이 개띠 여러분들이 말로 하는 직업을 가지면 좋다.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그렇게 말씀입니다. 대체로 그렇더라 하지 전체가 아닙니다. 그래서 개띠 중에 최고 괜찮은 월생은 지금 현재는 9월생이다 하고 콕콕 집어드리고요. 개띠 중에 그래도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다 1월생을 집어드립니다. 그리고 개띠 중에 보통이다 5월생을 집어드립니다. 그래서 최고 좋다는 9월생, 그래도 괜찮다는 1월생, 그냥 무해무득하다 5월생입니다. 그래서 개띠 여러분들이 대운 들어왔고요. 올해 직성바람 많이 불고 가물바람이 차와서 신령 있는 분들이 좀 있었을 거예요. 여자분들. 그래서 여성분들 남성분들 이 가을에 바바리 코트 입고 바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쪽집게 최보살이 그 바람을 조율을 잘해라. 그 바람 잘못 잡으면, 잘못하면 바람 진짜로 바람 나서 늦게 망신살이 뻗칠 수 있으니 그 바람을 잘 타라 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그 길한 운이 들어오셨으면 그 길한 운을 받아야 하는 거니까요. 선생님들 찾아가셔서 상담받고 운을 받으시고 또 상담을 받으셔서 답을 받으시고 또 계획대로 이렇게 밀고 가는 게 좋고 또 참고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하나에서 둘, 둘에서 순서에 입각해서 육가 원칙이 있잖아요. 우리가 어떤 말을 할 때 육가 원칙에 의해서 말을 해야 이 손님들도 그 말을 이해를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는 선생님들하고 상담하시고 재운도 받으시고 운이 들어왔으니까 대운도 받으셔서 또 이렇게 문서 잡으라는 운이 또 들어와 있고 이직하라는 운이 또 들어와 있고 사업 문서도 받고 또 가게 확장하라는 문서도 들어있다는 거 이렇게 꼭꼭 꼽아드리고, 또 개띠 여러분들이 위장 장애가 좀 안 좋은 분들이 많아요. 위하고 장이. 그래서 신경성으로 많이 고생하시는 분들은 또 기름진 음식을 조심하라는 거 콕콕 집어드리고요. 불의를 보면 못 참는 게 이 개띠요. 의리하면 짱 좋은 게 이 개띠인데 내가 한 만큼 뒤에서 잘 못 받고 또 이 사람들한테 이렇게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는 게 이 개띠예요. 그런데 이제 올해는 이렇게 하반기를 다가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올 하반기 연말에 또 음력 9월달을 한번 조심하라고 콕콕 집어드리고요.
또 배신을 못하는 성격이에요. 이 개띠 여러분들이. 그래서 상대방하고 나하고 소통이 잘 돼야 내가 같이 상생이 되지, 상대방 말 잘못 듣고 내가 음력 9월 달에 최보살이 확장하는 문서가 들어온다고 해가지고 상담 안 받고 했다가는 꾀꼬닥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꼭 명심을 하시고 올 하반기 문 열려서 내년에는 대박이다. 그래서 쪽박을 안 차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쪽박 많이 차봤잖아요. 그래서 다시는 쪽박을 안 차려면 가까운 선생님을 찾아가시던지 쪽집게 최보살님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시고 계획에 의해서 순서에 입각하여 움직이는 게 좋고, 언제쯤 내가 움직이면 좋은지 더 자세한 거는 연월 일시 그렇잖아요. 내가 언제 태어났고 언제 잠을 자야 좋은지 연월 일시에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는 무당이지 철학관이 아니기 때문에 연월 일시가 굳이 필요 없지만 그래도 연월 일시를 넣는 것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할아버지 할머니 신령님들께 어디에 사는 몇 년도 몇 월 며칠 몇 시에 태어난 개똥이 왔습니다 하고 예의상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와서 상담을 받으시고 더 중요한 거는 같이 선생님하고 이렇게 맞대응을 해서 이렇게 계획에 의해서 움직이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